장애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금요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육 장을 본문으로 악의 소동, 선의 침묵이라는 제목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히스기야 왕을 하나님을 섬긴 좋은 왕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면서 우상을 거부했던 그의 태도가 이미 북이스라엘을 점령했던 아시리아를 자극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좋은 왕이었지만 그렇기에 많은 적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라고 해서 모든 갈등과 어려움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의로운 왕인 히스기야는 유다에서 우상을 몰아내는 개혁을 책임졌지만 강력한 적의 공격 아래서 고난 속에도 처하게 된 것이죠. 우리 삶에도 적들이 파도와 같이 밀려오는 상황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비바람과 눈보라를 맞으면서 걸어야 할 때가 분명 있습니다. 유다에게 아시리아라는 압박은 아주 혹독한 겨울바람이고 성난 파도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힘이 있고 또 무자비하고 거친 입을 가졌습니다. 그들이 남유다를 궁지로 몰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갈등은 룰이 지켜지는 스포츠 경기가 아닙니다. 거짓과 과장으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집중해 보십시오. 이들에게도 패턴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공격은 비난입니다. 원수는 지나온 삶을 비난하고 과거를 부정하게 만들죠. 그리고 실패자라는 낙인을 찍습니다. 이어지는 공격은 조롱입니다. 비난이 과거에 대한 공격이라고 한다면 조롱은 현재에 대한 공격입니다. 조롱을 통해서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손과 발을 힘을 빠지게 만듭니다. 스스로 주저앉게 하려는 것이죠. 결정적인 공격이 있는데 그것은 협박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공격이죠. 협박은 두려움을 이용해서 그 두려움을 사람들에게 심어 놓는 아주 적극적인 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두려움이 마음에 뿌리 내리면 그 자리에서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살아있다 한들 죽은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죠.
폭풍 같은 공격을 받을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은 녹초가 됩니다. 유다의 히스기야 왕의 모습이 바로 그런 처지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제 몸을 스스로 가누지도 못하고 쓰러져 있어야만 합니까? 아닙니다. 지쳐 누워 있을 때 비로소 하늘이 보이죠. 세상은 목소리가 커야 한다고, 그래야 이긴다고 말합니다. 힘을 키우라고 말하죠. 그러나 우리 크리스천은 세상을 향하여 변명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설득하지도 않습니다. 힘을 힘으로 찍어 누르지도 않습니다. 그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고 약한 자의 침묵 같지만 침묵은 하늘과의 통하는 언어이고 기도의 문법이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벼랑 끝에 서 있죠. 한 발짝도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누구나 벼랑 끝에 서 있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습니다. 사실과 다른 조롱과 비난, 그리고 협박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사람도 만나보고 또 변론도 해보지만 다 무용지물이죠. 그런 조롱과 비난과 협박이 절정에 이르면 사람들의 선택은 보통 도망치는 것입니다. 아시리아가 남유다를 침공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이미 싸움은 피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도망칠 수 없다는 것이죠. 어떤 응대를 해도 침략은 기정사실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사신들에게 명령합니다. 잠잠히 입을 닫고 대답하지 말아라. 빌미를 잡고자 하는 쪽은 싸우기 직전까지 말이 많습니다. 소리가 있죠. 작은 꼬투리라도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침묵이 상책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못 박고자 음모를 확정한 자들에게 침묵합니다. 빌라도의 신문에도 말을 아끼시죠. 침묵과 절제는 여러분 상대를 두렵게 합니다. 그렇다고 상대방이 계획을 포기하지는 않겠죠. 그러나 오히려 침묵하면 놀랍게도 상대방의 악이 드러나게 됩니다. 침묵 속에 악이 더욱 선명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맥락 없는 비난과 조롱과 협박으로 몰아칠 때 침묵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니 악은 소동하겠지만 선은 늘 침묵입니다. 선의 침묵을 통해 악의 소동을 잠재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